샬롬, 9월 22일 이슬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로마서 8장 32절 같이 암송하고 시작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예, 오늘은 우리가 사무엘하 18장, 고린도후서 11장, 에스겔 25장, 시편 73편을 대우라는 관점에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무엘하 18장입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왕궁을 떠나야 했던 다윗은 가장 낮은 곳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함께 피난한 백성들은 그를 중하게 여겼죠. 왕은 10,000명이나 되시니 성에 계셔야 합니다. 라는 그들의 말은 단순한 존중이 아니었어요. 진정한 대우는 지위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신실한 삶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 가치를 잃지 않아요. 우리가 누군가를 대하는 방식은 그 사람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영적 성숙도를 드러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본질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며 고린도 교회를 세웠지만 오히려 가볍게 여김을 받았어요. 내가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수고했는데 이것이 죄냐, 막 이런 그의 탄식에는 깊은 아픔이 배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복음 사역의 현실입니다. 진실한 섬김은 때로 오해받고 무시당하죠. 바울은 자신을 변호하면서도 여전히 그들을 향한 사랑은 놓지 않아요. 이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인정받기 위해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 때문에 신실하기 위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신실하기 위해서 섬기는 거예요. 사람들의 평가보다도 하나님의 인정이 더 중요한 것이죠. 에스겔입니다. 암몬과 모압은 형제 나라 이스라엘과 유다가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조롱했습니다. 성소가 더럽혀졌다, 땅이 황폐해졌다, 이러면서 그들을 멸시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을 멸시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심판하셨어요. 어려움에 처한 이를 멸시하고 조롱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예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귀한 존재들입니다. 특히 믿음의 가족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치는 일이에요. 우리가 타인을 대하는 방식은 결국 우리 자신의 영적 상태를 보여줍니다.
시편 73편을 중심으로 해서 나를 붙드시는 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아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된 73편은 이 자신을 짐승 같다라고 고백한 사람의 이야기예요. 아삽인데요. 레위 지파 출신의 성전 찬양대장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의 마음 깊은 곳에는 상처가 있었거든요. 3절을 보시면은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도 잘 살려고 정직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데 아무리 애를 써도 보이는 세상은 너무 불공평해 보인다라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뭐 하고 있는가 보니까 교회 일하느라 막 봉사하느라 주말도 없이 막 사는 것 같은데 안 믿는 사람들은 여유롭게 막 놀러 다닌단 말이에요. 사진 올라오고 막 난리예요. 나는 십일조를 드리느라 허리띠를 졸라 매는 그런 상황에 있는데 안 믿는 사람들은 더 막 잘 사는 것 같단 말이죠. 13절에 보면요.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라고 말하는데 얼마나 솔직하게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면서 17절에 가면은 전환점이 찾아와요. 계속 그런 상한 마음을 가지고 아파하다가 17절 가가지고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깨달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그는 진실을 보게 됩니다. 악인의 형통 일시적이구나. 진정한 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22절에서 아삽의 고백을 한번 보세요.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우리는 보통 여기서 멈춥니다. 자책하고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끝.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23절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대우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그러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짐승 같다고 고백한 그 사람을 하나님은 한순간도 놓질 않으셨습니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것이 하나님의 대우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어떻게 평가하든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보든 하나님은 우리를 영광의 자녀로 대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때로 아삽처럼 자신이 우매하고 내가 뭐 하겠어 무가치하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러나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오른손을 붙들고 계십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귀한 존재인 것이죠. 이 진리를 붙들고 살 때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새로운 눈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귀하게 여김받는 존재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당신을 붙드시는 그 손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실천사항 세 가지 정리할게요. 첫 번째는 매일 아침 좀 거울을 볼 때마다 이렇게 자기 얼굴을 향해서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께 귀하게 여김받는 존재다 라고 세 번 선포하면서 자신을 향한 부정적인 생각, 말을 멈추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한 사람을 귀하게 대해 봅시다. 이번 주에 무시하기 쉬운 사람, 내 기준에서 내가 좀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런 사람 한 분을 택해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하고 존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감사노트 작성인데요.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신 순간들을 좀 기록해 보면 좋아요. 자신의 받은 은혜를 구체적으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매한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내가 넘어질 때마다 붙들어 주시는 그 손을 나는 오늘도 의지합니다. 다른 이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귀하게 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걷는 은혜를 누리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